안녕하세요. 당신의 삶에 영감을 불어넣을 지혜를 찾아 떠나는 여정, 명언의 숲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 우리 삶의 여러 순간들에 등불이 되어줄 수 있는 그런 여러 명언들을 함께 살펴볼 거예요. 때로는 되게 익숙한 말인데 음, 곱씹어 보면 전혀 새로운 의미로 다가오는 말들이 있잖아요.
아, 맞습니다. 특히 오늘날처럼 뭐랄까, 정보가 너무 넘쳐나는 시대에는요, 잠시 멈춰서 좀 짧지만 깊은 울림을 주는 그런 지혜의 말들에 귀 기울이는 시간이 더 필요한 것 같아요. 오늘은 그래서 고통 속에서 행복을 찾는 법, 또 마음가짐의 힘, 그리고 행동의 중요성, 이런 것에 대한 좀 흥미로운 생각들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첫 번째 문으로 들어가 볼까요? 그 헬렌 켈러가 이런 말을 남겼잖아요. 행복의 문이 하나 닫히면 다른 문이 열린다. 근데 우리는 종종 그 닫힌 문을 너무 멍하니 바라보다가 우리를 향해 열린 문을 보지 못하게 된다. 어, 정말 닫힌 문만 보고 있는 건 아닌지 한번 생각해 볼 만하죠.
네, 그쵸. 그 닫힌 문에 너무 매몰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어, 자, 그런데 또 다른 관점에서 찰리 채플린은 이런 말을 했어요. 진정으로 웃으려면 고통을 참아야 하며 나아가 고통을 즐길 줄 알아야 해. 고통을 즐기라니. 와, 이건 좀 놀랍지 않나요? 아니, 어떻게 고통 속에서 즐거움을 찾을 수 있을까요?
이게 참 강렬한 표현이죠. 근데 이게 고통 자체를 막 좋아하라는 뜻은 아닌 것 같고요. 뭐랄까 고통을 피하려고만 하는 게 아니라 그걸 오히려 성장의 발판으로 삼는 그런 태도를 말하는 거겠죠. 프리체나요? 인생이란 학교에는 불행이란 훌륭한 스승이 있다. 이런 말도 있잖아요.
아, 네네.
그러니까 헬렌 켈러가 말한 그 닫힌 문 앞에서 좌절만 하고 있을 게 아니라 그 고통을 통해서 열리는 다른 문을 발견하는 거죠. 어떤 새로운 기회라든지 배움이라든지 법정스님 말씀처럼 꼭 큰 것만이 아니라 작은 것을 가지고도 고마워하고 만족할 줄 알 때 어쩌면 진정한 행복이 시작될 수 있는 거고요.
아, 그렇군요. 괴테 얘기도 비슷한 맥락인 것 같아요. 눈물과 더불어 빵을 먹어보지 않은 자는 인생의 참다운 맛을 모른다. 결국 그 어려움을 통해서 삶의 깊이를 알게 된다? 뭐 이런 의미겠네요.
네, 맞습니다. 고통이나 불행을 외면하는 게 아니라 그걸 통해서 더 깊어지는 거죠.
자, 그럼 다음 주제로 넘어가서요. 마음이 현실을 만든다. 이 부분도 참 흥미로웠어요. 아인슈타인이 세상의 진짜 문제는 뭐 물리학이나 윤리학 이런 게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이라고 단언했다면서요. 이게 정말 와닿는 지점 같아요.
네, 그렇죠. 그 마음가짐이 현실을 어떻게 바꾸는지 보여주는 예시들이 참 많죠. 고대 그리스의 솔론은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은 진정한 부자다라고 했고요. 근데 알랭이라는 철학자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만족하고 있었기 때문에 성공한 것이다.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만족해서 성공했다.
보통은 성공해야 만족하다고 생각하지 않나요? 순서가 바뀐 거네요.
네, 그렇죠. 역발상이죠. 성공이 만족의 결과가 아니라 오히려 만족하는 그 마음 상태가 성공의 원동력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와, 이거 진짜 생각의 전환인데요. 근데 헨리 포드의 말은 더 강력해요. 당신이 할 수 있다고 믿든 할 수 없다고 믿든 믿는 대로 될 것이다. 정말 믿음이 현실을 만드는 걸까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음, 뭐랄까, 자신의 생각이나 믿음이 세상을 해석하는 틀이 되기 때문인 것 같아요. 스토아 철학자 에픽테토스도 비슷한 말을 했죠. 너를 아프게 한 것은 사건 그 자체가 아니라 그 사건에 대한 너의 생각이다.
아, 사건이 아니라 생각이다.
네. 그러니까 같은 상황이라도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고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경험이 되는 거죠. 마음이 현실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정말로.
그렇군요. 결국 마음먹기 달렸다는 말이네요. 하지만 또 생각만으로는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다는 지적도 있었어요. 이소룡, 그 액션 배우 이소룡이 그랬죠. 마음만을 가지고 있어서는 안 된다. 반드시 실천하여야 한다.
네, 맞아요. 생각만 하고 행동하지 않으면 사실 아무 의미가 없죠. 도산 안창호 선생님도 비슷한 말씀을 하셨어요. 기회를 기다리기 전에 먼저 기회를 얻을 수 있는 실력을 갖춰야 한다고요.
실력을 갖춰야 한다.
네. 그냥 막연히 기다리는 게 아니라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에픽테토스는 여기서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우선 무엇이 되고자 하는가를 자신에게 말하라. 그리고 해야 할 일을 하라. 이렇게 조언합니다.
아, 목표를 정하고 바로 실행하라.
그렇죠. 목표 설정과 실천, 이 두 가지가 같이 가야 한다는 겁니다.
토마스 아켐피스의 말도 되게 인상 깊었어요. 지금이야 말고 일할 때다. 오늘 그것을 못하면 내일 그것을 할 수 있는가? 이 질문은 정말 아, 미루지 말고 당장 행동하게 만드는 그런 강력한 촉구가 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지금 당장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거죠.
오늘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명언들을 만났네요. 특히 그 만족해야 성공한다거나 고통을 즐겨야 웃을 수 있다는 말은 오, 상식을 좀 뒤엎는 듯한 놀라운 통찰이었어요.
혹시 청취자분들 마음에는 어떤 구절이 가장 깊이 와닿으셨을지 궁금하네요. 니체는 너 자신이 되라고 말했죠. 어쩌면 이렇게 수많은 지혜의 말들을 살펴보는 과정 속에서도 결국 우리가 찾아야 할 것은 어떤 외부의 기준이 아니라 자기 내면의 목소리를 따르는 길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정말 좋은 말씀이네요. 오늘 저희가 나눈 이 명언들이 당신의 일상에 작게나마 어떤 변화의 씨앗을 뿌렸기를 바라봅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지혜를 가지고 찾아올게요. 오늘 하루 당신 안의 목소리에 한번 귀 기울여 보는 건 어떨까요?